비 오는 거리를 걷다가 문득 나는 생각, 조금 늦은 날 기다릴 너, 조금씩 빨라진 걸음에 나는 더 숨이 가빠와 감춰도 감춰지지 않는 그 사랑 섞인 말투로 왜 이리 늦었냐 묻는 너는 우산을 접고 내 안으로 들어와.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엔 나는 너의 손을 꼭 잡고 멀리 멀리 날아가고 싶어. 우산이 두 갠데 우리 하나만을 쓰고 이 길을 걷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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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